안녕하세요. 어, 뮤지컬 종의 기원, 감사합니다. 종의 기원에서 김혜진 역을 맡은 장보람입니다. 어, 지난 십이월 이십구일에 시작했던, 작년에 개막했던 뮤지컬 종의 기원, 저희의 마지막 공연이 방금 끝났습니다. 어, 저녁에도 한 회차가 남아있지만 어, 끝나는 시간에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 전하는 시간 갖기 위해서 저희가 나왔습니다. 이제 소감, 소감을 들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그냥 하면 재미가 없어서 저희가 가위바위보를 해서 순서를 정해보려고 해요. 공정하게 여기서 할 거거든요. 괜찮아요?
진 사람 이긴 사람.
이긴 사람이 먼저 하고 시계 방향으로 돌기.
네. 어, 오, 오, 오.
이긴 사람이 먼저.
이렇게.
어, yes, yes.
이건가요? 네,
이렇게. 해볼게요. 이긴 사람 먼저. 가위바위보!
다시.
아, 가위바위보! 뭐야? 언니가 이겼어요.
죄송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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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즐거, 즐거운, 즐거운? 즐거운, 죄, 죄송해요, 즐거워서. 즐, 즐, 즐거운 공연이었어요. 어, 이렇게 사랑하는 배우들이랑 같이 이렇게 매회 합을 맞춰가면서 공연을 하는 게 정말 즐겁고 감사하고 행복한 작업이었고요. 어, 또 이렇게 관객 여러분들께 이렇게 새로운 뭔가 좀, 어, 소재로 공연을 만들어서 보여드린 게, 물론 이게 초연은 아니었지만 이런, 이런 걸 보시는 게 낯설고 어색하셨을 텐데, 어, 재밌게 봐주시고 또 공연 자체로서 이것을 즐겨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또 언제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laughs> 네. 뭐 좋은 시기에 또 다시 만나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가득 찬 객석을 바라보며 마지막 공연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모두, 모두 사랑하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럼 시계 방향으로.
아, 저네요. 네, 저, 저예요. 네. 네, 저도 이하 동문이고요. 저는 사실은 혜진이를 연기하면서 좀 되게 막 마음이 힘들고 괴롭고 이랬던 시간도 있었던 것 같아요. 좀 많았던 <laughs> 것 같아요, 사실. 이게, 어, 절대로 살면서 경험해볼 수 없는 경험을 하잖아요, 공연에서. 실제로 보는 건 아니지만 경험해볼 수 없고 경험해봐서도 안 되는 일을 겪고 연기를 하는 것이 공연이 원래 그렇지만, 근데 이걸 처음 본 것처럼 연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매일매일 그 사건이 일어나기 전으로 세팅을 하는 작업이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근데 언니가 말한 것처럼 너무 사랑하는 언니들과 좋은 스태프분들과 그리고 혜진이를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예뻐해주시고 성원해주신 여러분들 덕분에 더 할 수 있는데 여기까지만 할게요. 어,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잘 견뎌냈던 것 같아요, 그 시간들을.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항상 꽉꽉 채워주시고 저희 예뻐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게 돌아서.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엄마와 유진이, 혜진이의 엄마와 이모 역을 맡았던 배우 강하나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일단 어, 티엠아이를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항상 공연 전에 무대 뒤에서 딱히 어떤 종교에 의지해서가 아니라 그냥, 그냥 기도를 하는 시간을 잠깐 갖는데, 늘 하는 기도가 오늘도 무대 위에서 유진이들로, 혜진이로, 유민이로, 엄마와 이모로, 어, 말하고 노래하고 사랑하고 또 빛날 수 있게, 그리고, 어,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늘 기도했어요. 그리고, 어, 무탈하게 우리 전 스태프 전 배우가 무탈하게 공연을 잘 끝냈으면 좋겠다 늘 기도를 했는데, 어, 기도빨이 좀 좋은가 봐요. 그래서 다행히 막공까지, 아, 한 회 남겨두고 있지만 저희의 막공까지 <laughs> 네, 즐겁고 행복하고 또, 어, 어, 즐겁고 행복하면 안 되는데 죄송해요. <laughs> 즐겁고 행복하고, 어, 그리고 무탈하고 건강하게 막공까지 잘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너무, 어, 다행이고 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항상 무대 안팎에서 저희를 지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늘 함께 했던 우리 대표님 이하 전 스태프분들, 전 창작진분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랑합니다. 감사하고 사랑해요. 감사랑합니다. 그리고 하, 제가 물론 우리 유진이들에게 매회 <laughs> 두 번 이렇게 <laughs> 되는데 <laughs> 그래도, 그래도 막공까지 이렇게 저를 쏙 빼닮은 아름다운 딸들과 함께해서 저 참 성공한 엄마 이모죠, 그죠? <laughs> 감사하고 사랑해. <laughs> 사랑했습니다.
엄마 사랑해요.
아유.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파가 몰아칠 때나 이렇게 폭설이 내릴 때에도 저희가 늘 걱정했거든요. 객석에 관객분들이 아, 무사히 오실 수 있을까. 근데 저희 염려와 염려가 무색하게 늘 항상 꽉꽉 이렇게 따뜻하게 채워주셔서 저희가 진심으로 행복하게 더 무대에 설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리고 삼 초만, 잠깐만 삼 초만 제가 한번 우리 관객분들, 네.
삼, 이, 일, 땡!
네. 아우, 아이!
Yes!
네. 어, 마음속에 여러분들 막공까지 이렇게 채워주신 여러분들 마음속에 꼭 잘 저도 많이 담아갈게요. 저희, 저희들만 보신 줄 알았죠? 저희들도 많이 구경했어요. <laughs> 감사하고, 아, 이제 봄이잖아요, 여러분들. 다 겨울에 어떤 묵은 것들을 다 털어내시고 행복하고, 어, 즐거운 마음으로 가시는 길까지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아, 한유진 역할 맡았던 김이후입니다. 어, 무사히 또 이제 저희 페어 막공까지 이렇게 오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공연 기간이 꽤 길었는데, 어, 또 항상 모든 공연이 그렇듯이 막 해나가다 보면 훌쩍 막공이 이렇게 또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 공연을 무사히 마칠 수 있음에 너무 감사드리고, 또 사실 진짜 자백하자면 유진이는 자수를 못, 해, 못 시켰지만 <laughs> 제가 자백하자면 정말 어려웠는데 이 캐릭터라, 이 캐릭터도 그렇고 이 작품도 그렇고 많이 아, 어려웠는데 가, 함께 해준, 같이 해준 배우분들 덕분에 많이 힘이 났고, 그리고 항상 우리 모든 스태프분들과 대표님과 겨-, 격려를 너무너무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무대 뒤에서 떨다가도 그 힘으로 이렇게 무대에 올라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언니도 말씀해 주셨지만 막 궂은 날씨도 많았는데 매번 이렇게 객석에서 저희를 봐주시고, 또 이 또 소재도 그렇고 막 특성도 그렇고 이, 이게 되게 막 몰입해서 하지 않으면 할 수가 없는 그런 장면들이 많은데 객석이, 객석이 비어 있으면 진짜 할 수가 없는 것들인데 관객분들께서 매번 찾아와 주시고 또 진짜 하나하나 세세히 봐주시고 함께 막 따라가 주시고 그걸 그, 그 에너지를 너무 많이 느낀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 그, 그래도 이렇게 무대 인사에서나마 관객석을 <laughs> 웃으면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저희 커튼콜 때도 항상 약간 이렇게 있어가지고 아쉬웠는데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렇다면 다음 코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순서는요, 사전에 안내드렸던 캐스팅보드 추첨 이벤트입니다. 저희 각자 자기 얼굴이 그려져 있는 상자에서 하나씩 뽑을 거예요. 그리고 되게 중요한 거가 있어요. 나 뽑았다. 근데 이름이 김려원이다. 그러면 김땡원이라고 얘기해 주시고 핸드폰 번호 뒤, 뒤에 번호 네, 네 개만 얘기해 주시면 돼요.
네.
그러면 저 먼저 뽑을게요.
네. 이거 오늘 오신 분들이요?
어? 아니요, 이건 사전에 응모를 하셨대요.
아.
그렇죠. 네, 감사해요.
하나 뽑아요?
어, 네, 한 개. 그 내가 뽑는 거 이러고 가져가는 거예요.
아, 이걸! 이 통을?
아니. 내가 뽑으면 김혜진, 장보람 김혜진의 캐스팅보드를 가져가는 거예요.
아, 캐스팅 보드를?
그거는요?
맞죠?
그거?
네.
물속은요?
한 사람한테 두 개 다 주.
아. 저도 자세히 정확하게 몰라요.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그냥 일단 뽑, 뽑, 뽑기만 하면 알아서 가져가지 않을까.
아, 두 개, 두 개 세트로.
세트로.
한 사람?
몰라.
모르겠어.
어, 캐스팅보드를 받고 싶은 배우를 기재하는 칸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뽑아.
그래서 여기다 넣은 거야.
다른 아.
아니, 장보람이 갖고 싶다고 쓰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제 발표할게요. 무슨 시상식 하는 것 같네. 윤땡수님 오팔팔구. 네, 저희가 여기
그럼 여기 안 계실 수도 있는 거야?
안 계실 수도 있겠네.
당첨되신 분이 지금 이 자리에 계실 경우 공연 종료 후 바로 로비에서 전달드릴 예정이며 혹시 오늘 함께하지 못하셨다면 제작사에서 별도 연락을 드릴 예정입니다.
아.
아, 여기 계세요?
윤땡수님.
손 안 들어주겠지?
오, 오, 오!
어!
객석이 밝아졌어.
<laughs> 감사합니다.
대박, 대박.
이걸 뽑고 자기 의상 주머니에 넣으세요.
네.
네.
뿔뿔이네 아주. 나?
네.
어, 아, 미안한데. 아! 이, 땡, 언. 이, 땡, 언. 삼팔육사. 계세요? 어디 계셔?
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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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셔요, 계셔요,
계셔? 계셔?
어디, 어디 계셔?
오셨어요, 오셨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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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저도 뽑을게요. 네. 짠. 이땡은님. 어, 뒤에가 구이육칠.
오, 여기 계세요.
어, 어떻게 오늘 다 계셔, 계셔요? 정말 신기하다.
대박.
내가 뽑았어요.
<laughs> 저도 뽑을게요.
오! 강! 오! 오! 저랑 성이 똑같아요. 땡! 규님! 삼삼공육! 계세요?
강땡규님.
오늘, 오늘 안타깝게 못 오셨어요.
아, 이런.
네네. 어, 네네.
그러면 연락을 드려서 전달을 하는 걸로
네네네.
예,
네네네.
저희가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아,
또 하면 안 돼요? 줄 게 없어? 없어, 없어. 아, 알겠어.
그 뭐 개인 애장품이라도.
어, 개인적으로 할게요.
네. <laughs> 그러면 돼, 된 것 같아요.
끝난 건가요? 네네.
그다, 그다음에요.
이거라도 드, 드,
이거,
아, 이거 이 통?
이거라도.
어, 어떡해. 이거 나 다 가져갈래, 이거.
그 말씀드리고 혹시 가능하면 이 통을 나눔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가져서 뭐 하는 거야?
천막 때 써야 돼서 안 되지 않을까요?
아, 그래.
아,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뮤지컬 종의 기원을 이대로 떠나보내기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을 위한 희소식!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뮤지컬 종의 기원 디브이디가 판매되고 있으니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오, 디브이디!
지, 지금?
오, 예! 우리 찍은 거.
우리 찍었지? 어.
그, 그, 그게 오늘 밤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예약이, 네,
예약, 사전 예약인가요?
오늘 밤까지요?
예약이 가능해요. 오늘 밤까지예요.
오, 떨린다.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끝났어요. 그럼 제가 마무리를 해볼게요.
네.
저희가 십일월부터 연습을 시작했는데요. 오 개월 동안, 어, 멋진 무대, 좋은 공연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느 공연이든 그렇겠지만 정말 정말 치열하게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매회 공연마다 객석을 가득가득 채워주시고 박수와 환호 질러주신 관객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말 힘을 많이 얻었습니다. 저희가 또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 언니 말한 것처럼 좋은 시간에 또 다시 만나 뵙게, 만나 뵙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여기 이거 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는 다시 만날 겁니다. 그게 누구든 어디에서든.
누가 썼어?
이렇게 써주셨, 이렇게 써주셨어요.
<laughs> 부끄럽다. 네.
너희들 곁 바로 여기. 뭐 이런, 이런 것 같아요.
바로 여기.
네, 그렇다면 모두, <laughs> 모두들 조심히 들어가시고 정말 감사했습니다. 인사할게요.
우리 화이팅 콜하고 가자.
어, 네. 오, 좋아요.
좋아요. 그럼 종행이요? 화이팅 해주실 수 있어요?
네. 오, 같이, 같이 해주시면 네. 저희가 마지막에 종의 기원 화이팅 이걸 같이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물속은
화이팅.
온전한
온전한 나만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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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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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의 기원
종의 기원
종의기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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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예요.
가능?
가능?
가능.
오!
오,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지금.
캐스팅보드, 캐스팅보드.
<laughs> 뽑, 뽑으셔서.
어, 오케이. 해?
자, 갑니다. 들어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물속은 온전한 세상!
아, 나만의 세상 종의 기원 화이팅!
조심히 가세요.